안녕하세요. 이십오 년도에도 계속 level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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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장하고 있는 잼잼테라퓨틱스 대표 김정은입니다. 저희가 이 자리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건 경기콘텐츠진흥원의 든든한 지원 덕분이었습니다. 예비 창업과 동시에 공간 지원으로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했고, 초기 자금 지원과 컨설팅을 통해 더 크게 도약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딜 가면 경콘진이 잼잼을 키웠다는 말을 자주 하곤 합니다. 판교 구 층 바로 이 공간에서 저희가 창업을 시작했습니다. 밤낮 없이 아이디어 회의를 진행하기도 했죠. 노력 끝에 지브이아이피 파트너스 투자를 받아서 소프트 랜딩 이후 다음 라운드를 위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다이나믹한 이 씬에서 즐거움과 밝은 에너지를 던지는 콘텐츠 기업으로 나아가겠습니다. 잼잼잼 좋은 기운을 모아 여러분께 힘껏 전달하겠습니다. 자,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